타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싱을 가르치라고. 줘 펠라고 가르치지 말고. 알았지? 그게 아모르 문디야. 아모르 문디를 우리가 성서에서 적용할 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이에요. 너희는 가라. 어디로? 열방에게로. 누구에게로? 모든 족속에게로. 누구에게로? 타자에게 가라. 타자에게. 너에게 가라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것, 내 욕구를 이룰 수 있는 것, 내 꿈을 이룰 수 있는 것, 내 비전을 펼칠 수 있는 것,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, 너를 알아주는 것, 너의 자부심과 너의 명예, 너의 거룩함과 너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것, 그것으로 가라는 것이 아니라 너를 기다리고 있는, 내가 섬길 수 있는 타자에게로 가라. 그게 All Nations예요. 너는 모든 족속에게로 가라. 가서 십자가에 달리신 우리 주님의 그 거룩한 사랑으로 그들을 사랑하라. 할렐루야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우리 예준이가 제이의 성현이의 바턴 매치를 이뤘어요. 아주 훌륭해요. 예준이가 잘 됐다. 성현이가 얼마나 잘 됐어요. 성현이는 진정한 다음 세대 리더가 될 거예요. 김성현 믿습니까?
아멘.
이 아모르 문디를 실천할 수 있는 한나 아렌트만큼 위대한 사상가, 마틴 루터 킹처럼 역사를 새로 쓸 수 있는 위대한 운동가, 마하트마 간디처럼 민족을 살려낼 수 있는 위대한 민족 지도자. 할렐루야.
아멘.
그 예준이가 그 뒤를 잇게 됐어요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한나 아렌트의 정치 사상에 대해서 세 번에 걸쳐 공부했습니다. 저희들 주님의 말씀대로 또 한나 아렌트가 간절히 이 시대에 던진 메시지처럼 타자를 사랑할 수 있는 생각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모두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. 십자가를 지는 주님의 마음으로 열방을 섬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. 그 길을 걷기 위해서는 때로는 아픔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거룩한 마음으로 그 길을 꿋꿋이 걸어갈 수 있는 고난을 선택하고 고난의 길을 즐거워하며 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다 되게 해 주옵소서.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이 민족이 너무 아픕니다. 미움과 증오와 분노가 칠십 년의 세월을 아직도 잊혀지지 않고 있습니다. 전 세계가 평화를 원하고 전 세계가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 이때 정작 한반도에 살고 있는 우리는 아직도 미워하고 싸우고 혐오와 협잡과 그리고 모욕과 그리고 사기로서 이 민족을 사분 오열 시켜가고 있습니다. 이때 우리와 우리 교회가 앞장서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이 민족을 치유해 나갈 수 있도록 오직 사랑으로 오직 하늘의 평화로 이 민족을 다시 묶고 하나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통일을 위한 선구자의 삶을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